말씀이 있는 교회, 그 말씀 전하는 교회, 말씀대로 살아가는 교회, 말씀의 빛교회.
오늘은 신앙이란 무엇인가? 우리의 믿음을 좀 점검해 보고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이 뭐예요? 믿음이라는 게 뭐예요? 신앙이라는 게. 교회를 오래 다녔지만 이게 정말 어려운 문제 같아요. 나는 과연 믿음이 있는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과연 나는 잘 믿고 있는가? 나의 믿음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믿음에 부합하는 믿음인가 하는 거죠. 여러분 어떠세요? 믿음이 있는 것 같으세요? 없는 것 같으세요? 음, 믿음에 대한 정의에 따라서 이게 달라집니다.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내 믿음이 아주 좋게 여겨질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되게 없어 보일 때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참 그런 것 같아요. 오늘은 그 부분을 함께 좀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호세아서 일 장 일 절이죠. 사실 어, 토요일이나 주일 본문이 아니고 이전 본문인데 이 말씀을 함께 나눠보고 싶었어요. 호세아서는 어, 수요일날 우리가 함께 공부를 했지만 소선지서 가운데 하나죠. 열두, 십이 소선지서 가운데 가장 먼저 나오는 게 호세아죠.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한 권이었는데 헬라어 번역본부터 이제 나뉘었어요. 구별됐는데 호세아가 기록한 선지서, 대예언서, 소예언서 구분하는 건 위대하거나 이런 차이가 아니고 단지 분량의 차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분량이 제일 긴 게 호세아나 아모스가 십사 장에 불과해서 소선지서에 해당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호세아는 약 기원전 칠백오십 년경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하던 선지자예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경고하던 예언자입니다. 물론 호세아서가 북이스라엘이 망한 뒤에 남유다에 와서 기록되었다라고 학자들이 얘기하지만 어찌됐든 기본적으로는 북이스라엘에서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경고했던 선지자가 호세아예요. 그런데 왜 멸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만 섬기라는 명령을 어기고 자꾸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이방 사람들하고 연합해서 우상을 섬기고 바알이든 아세라, 아세라든 마르둑이든 뭐 계속 우상 숭배에 시종일관 우상 숭배하는 게 이스라엘 민족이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내게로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안 돌아오면 내가 너희를 벌하리라 경고하시는 거죠. 호세아서도 동일한 내용입니다.
칠백오십 년경, 이제 약, 약 대략 한 삼십 년 정도 후면 북이스라엘이 멸망해요. 그러니까 멸망하기 직전에 호세아가 얼마나 피를 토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겠어요. 회개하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아니면 하나님이 곧 벌하실 거야. 이런 메시지를 전하는데 호세아는 대표적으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비유해서 전하냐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를 부부관계로 비유해서 설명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신랑 되시고 이스라엘 백성은 우리는 신부예요. 그래서 언약을 통해서 부부관계가 됐어요. 그런데 신부인 이스라엘이 우상숭배라는 건 뭐예요? 다른 사람을 음란하게, 그러니까 간음하는 거죠. 그래서 뭐 애굽과도 간음하고 바벨론하고도 간음하고 앗수르와도 간음하고 음란한 지경에 이르르니까 하나님께서 돌아오라고 하는 거죠. 보통은 이제 관계를 끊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돌아오라라고 한 거예요. 그 돌아오라고 촉구한 메시지가 호세아인데 호세아, 호세아가 가장 먼저 선포했던 말씀이 뭘까요? 호세아가 선지자가 될 때 가장 먼저 호세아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말씀이 뭐였어요? 뭘까요? 네. 고멜을, 아니, 고멜이라고는 말 안 했죠. 음란한 여자를 맞아서 아내로 삼아서 자녀들을 낳으라 라는 게 하나님의 첫 번째 말씀이에요. 자, 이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호세아가 예언자가 되는데 예언자로 활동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처음 호세아에게 임했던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호세아에게 대단히 중요한 말씀이죠. 저도 목사가 돼서 안수를 받고 목사가 돼서 강단에 서서 처음으로 이제 여러분 앞에 설교를 한다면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에요. 굉장히, 물론 지금 그 말씀, 제가 어떤 말씀을 전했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 이제 처음 사역을 시작하는데 그 첫 메시지가 뭐, 뭐예요? 뭐, 하나님의 말씀이 뭐예요? 음란한 여자를 아내로 맞이해서 아내로 맞이해서 자식들을 낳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 이스라엘에게 경고하기 위한 거죠. 너희가 지금 하고 있는 우상 숭배가 이런 거다라는 것을 호세아 네가 직접 보여주라는 거예요. 그 잘못을 보여주며 적나라하게 꼬집기 위해서 하나님은 지금 이 방법을 쓰는 거예요. 근데 호세아에게는 어떨까요?
호세아에게 하나님의 이 명령이 어떤 거예요? 말도 안 되는 명령이죠. 하나님의 사람인데 제사장들은 이 처녀들만 아내로 얻을 수 있어요. 근데 어찌됐든 이거는 그렇지는 않더라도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자를 아예 아내로 맞으라는 명령이, 그리고 그 일부러 그런 여자를 만나서 아내로, 아내로 맞아서 아이들까지 낳으라고 하는 명령이 호세아에게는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멀쩡한 사람들 다 놔두고 저런 그 아주 문란한 사람과 결혼하라, 꼭 그런 사람과 결혼하라 라고 명령이 떨어지면 여러분은 어떨 것 같으세요? 너무 황당하고 너무 말도 안 되는 명령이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지금 그런 명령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런 명령을 하신 의도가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고 있는 행태를 명확하게 보여주기 위한 거예요. 그냥 말로 우상숭배가 어떤 거다, 너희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 거다 라고 하는 것보다 호세아라는 선지자의 이런 결혼과 자녀를 낳는 일을 통해서 너희가 부부관계를, 언약관계를 맺은 나와의 관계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호세아에게 이 말씀은 굉장히 충격적인 말씀이죠. 더구나 오래 활동하던 선지자도 아니에요. 처음 말씀이 이런 말씀이 임한 거예요. 처음 하나님이 내게 명령하셔서 이런 선지자로서 활동하라 했는데 이런 명령을 주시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조광호 집사님 어떻게 하실래요? 순종하실래요? <laughs> 아, 그렇죠. 뭐 만약에 이혼하고 다른 더 음란하고 못생긴 여자랑 결혼해라 하면, 아, 네. 그렇죠. 저는 고민이 아니라 고, 저도 거부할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하는 말이면 그렇지만 진짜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해요, 안 해요? 김춘자 집사님 하시겠죠? 왜 웃으세요? 아마 하실 것 같아. 호세아는 그렇게 해요. 믿음이 진짜 좋, 정말 얼마나 믿음이 좋으면 이런 명령인데 호세아는 두 말도 않고 진짜로 음란한 여인 고멜을 아내로 맞이해서 아들 하나 딸 둘을 낳잖아요. 정말 믿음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의 이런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면 그건 믿음이 없는 걸까요?
믿음 없잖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어떻게 그 말씀을 안 따를 수 있냐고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그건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의문이 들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신앙이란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믿음이란 뭔가 하는 거예요. 그것이 어떠하든 하나님의 말씀이면 하나님을 믿, 믿으면 무조건적으로 따르고 복종해야 하는 게 믿음이라면 호세아는 정말 믿음이 좋고 우리는 믿음이 좋지 못한 사람이겠죠. 그럴 수 있다면, 그렇죠? 이런 명령에 호세아처럼 따를 수 있다면 뭐 문제가 안 되겠죠. 정말 말도 안 되는 명령이지만 네, 하나님의 말씀이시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호세아처럼 순종할 수 있다면 더 뭐 더 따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는 그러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못하겠, 이 정도도 아니고 더 쉬운 그 명령에도 어, 저는 이런 고민 안 하고 바로 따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그럴 때 하나님은 뭐라고 하실까? 야, 호세아는 바로 이런 명령을 해도 따르는데 너는 뭐야, 믿음이 없어 라고 하실까? 아니면 하나님은 그런 우리에게 뭐라고 하실까 하는 거예요. 아마 이 부분은 믿음에 대한 좀 잘못된 개념에서 우리가 발생하는 오해 같아요. 믿음이란 그런 게 아니에요. 믿음이란 그냥 명사화시켜서 무조건 순종하고 복종하고 따름이라고 생각해서 따르지 않으면 믿음이 없는 거고 따르면 믿음이 있는 거다, 이렇게 딱 규격화시켜 놓는 거죠. 하지만 믿음은 그런 게 아니죠. 믿음은 제가 생각할 때는 관계의 차원이에요. 단지 그분이, 그분이 존재한다, 그분을 믿는다라는 관념의 차이가 아니라 믿음은 성경이, 성경에서 말씀하는 믿음은 관계의 차원이고 관계의 영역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믿음이라는 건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의 차원이고 관계의 영역이란 말씀이에요. 자녀들이 부모의 말씀을 잘, 잘 들어요, 안 들어요? 잘 들어요? 부모 믿어요, 안 믿어요? 그렇다고 부모 자식 관계가 아닌 게 아니죠. 어떤 문제가 생기면 부모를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그렇게도 말을 안 듣더니 그래도 부모를 믿어요. 왜요? 만, 학교에서 돈 만 원 필요하면 만 원 가지고 오라면 어떻게 누구에게 얘기해요? 저한테 와서 얘기해요? 부모에게 가서 얘기해요? 부모님에게 가서 얘기하죠. 부모님이 나의 부모라는 걸 믿고 관계가 되니까 신뢰하니까 부모에게 가서 또 책을 사러 돈을 타가고 학비를 타가고 밥을 먹으러 밥 달라 하고 그런데 부모가 만약에 부당한 명령을 해요. 지나친 명령을 해. 거부하면 관계가 끝나나요? 부모를 안 믿는 건가요? 지나치거나 뭐 부당한 명령을 하면 반항도 할 수 있고 고민도 할 수 있겠지만 적어도 자기 의견을 말할 수 있어야 하고, 그렇게 서로가 그 의견을 듣고 서로의 생각을 맞춰가고 상황을 발전시켜가는 게 좋은 관계잖아요. 그냥 덮어놓고 엄마 아빠 말이니까 무조건 들어야 돼 라고 하면 좋은 관계인가요? 집안이 평안할 수 있지만 그렇게 좋은 부모 자녀의 관계는 아닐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도 그런 관계를 원하지는 않으시, 않으십니다. 만약에 그런 관계를 원하셨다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어떤 명령을 해도 무조건 따라야 돼를 원하셨다면 사람을 짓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냥 로봇을 세우시면 돼요. 로봇을 만드시면 입력한 대로 출력하니까요. 호세아처럼 이렇게 그 명령에 따를 수 있으면 뭐 더할 나위 없겠지만, 설령 그렇지 못하다 할지라도 그렇지 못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하나님께 말씀드려야 되겠죠. 어, 하나님, 어, 아버지, 어, 어머니, 저, 어, 그건 말씀드려야죠. 호세아는 선지자였죠. 다른 선지자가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볼까요? 에스겔이라는 선지자 아시죠? 에스겔은 어떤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되게 많이 전했던 예언자인데, 하나님이 한 가지를 명령하셨는데 이걸 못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뭐냐면 인분의 제물을 구워서, 떡을 구워서 먹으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되게 성 율법에서는, 율례에서는 부정한 거예요. 자, 에스겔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너는 그것을 보리떡처럼 만들어 먹되 그들의 목전에서 인분 불을 피워 구울지니라. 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여러 나라들로 쫓아내어 흩어버릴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서 이같이 부정한 떡을 먹으리라 하시기로. 그러니까 인분 불, 인분 불에다가 떡을 보리떡처럼 만들어서 뭘 구워 먹으라 했는데, 이걸 왜 하라고 시켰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처럼 부정한 떡을 먹게 될 거라는 걸 네 행위를 통해서 보여주라는 거예요. 호세아가 음란한 여인과 결혼해서 자녀를 낳는 걸 통해서 보여주듯 너도 이런 걸 통해서 보여주라는 거예요. 근데 에스겔이 호세아처럼 바로 순종해요, 못해요? 못하죠.
에스겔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저는 어려서부터 부정한 일은 영원히 그런 부정한 일은 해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어떤 그런 규례들을 잘, 왜냐하면 제사장이었잖아요. 부정한 일은 하지 않아서 몸을 더럽힌 일이 없습니다. 부정한 음식을 먹은 적이 없습니다라고 대답합니다. 자, 에스겔서 사 장 십오 절입니다. 아니죠. 이거는 그렇게 토를 다니까 하나님이 대답하신 거예요. 자, 에스겔서 사 장 십오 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쇠똥으로 인분하기를, 인분을 대신하기를 허락하노니 너는 그것으로 떡을 구울지니라. 에스겔이 나 어렸을 때, 어려서부터 율례를 따라서 부정한 것은 해본 적이 없고 부정한 음식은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럼 인분으로 구운 부정한 음식을 먹으면 어, 저 못할 것 같은데요 라고 얘기했더니 하나님이 그러면 바꿔주신 거죠. 어떻게 내가 어, 나의 뜻을 보여주기 위해서 명령한 건데 왜 토를 달아 하지 않으시잖아요. 바꿔주세요. 허락하세요. 베드로도 그러죠. 보자기가 하늘로부터 내려서 먹으라 하는데 저도 못 먹어요. 어렸을 때부터 이런 거 먹은 적 없어요. 하지만 세 번이나 거듭 말씀하서 하세요. 거부한다고 너 왜 믿음이 없어? 어디서 감히 하지 않으세요. 허락하세요. 정말 믿음이 좋다면 무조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내게 아무 거리낌이 없으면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죠. 그런데 뭐예요? 에스겔처럼 이렇게 반응하는 건 믿음이 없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절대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세요. 그분 말씀에 우리가 무조건 순종해야 하지만, 그렇죠. 경외해야 할 대상이면 분명합니다. 그런데 주어진 명령에 기계처럼 우리가 절대 복종해야 하는 게 아니라고요. 많은 경우 우리가 절대 복종해야 돼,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복종해야 돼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게 아닌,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 증거들은 성경에 넘쳐납니다. 슬로브핫의 딸들 아시죠? 슬로브핫의 딸들. 아버지가 아들이 없이 죽어버렸어요. 딸들만 남겨놓고 돌아가셨어. 그러면 아버지의 이 유산, 땅은 누구에게 돌아가요? 누구에게 돌아갈, 율례에 따르면, 명령에 따르면 이게 없어요. 친척이나 이렇게 남에게 돌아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슬로브핫의 딸들이 찾아가가지고 이 땅이 남에게 돌아가지 않게 우리에게 달라. 다만 다른 지파로 넘어가지 않게 우리 지파 안에 남자들하고만 결혼할 수 있다는 조건에 허락을 받잖아요. 정해진 딱 규정대로만 한다면 두 말 할 것 없이 따라야 되잖아요. 절대 복종이 아니에요. 어떤 다른 의견이 있으면 내어놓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들으시고 합당하면 들어주세요. 금송아지 사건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진노하시잖아요. 모세야, 내가 화났다. 이들을 다 진멸할 테니 너는 피해라. 내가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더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 라고 하지만 모세가 뭐라고 해요? 아닙니다, 하나님. 제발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모세가 자 간구하자 하나님이 뜻을 돌이켜 주세요. 어떻게 감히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수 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말도 안 되는 이들을 벌하겠다 하시는데 모세가 간구하자 뜻을 돌이켜 주세요. 모세가 믿음이 없다라고 책망하시는 아니잖아요. 모세와 같은 이가 없다라고 말씀하세요. 모세가 믿음이 없는 게 아니란 말씀이에요. 제사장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담아서 향을 피우다가 죽어요. 불이 나와서 죽어요. 그 일로 아론의 남은 두 아들이 이 속, 이 속죄 제물은 거룩한 곳에서 제사장들이 제물로 드리고 남은 건 거룩한 곳에서 먹어야 되는데 먹지 않고 두려워서 다 불살라서 하나님께 올려드려요. 나중에 모세가 찾아보니까 없어요. 어, 이거 먹어야 되는데 어디 갔어 그랬더니 불살라 드렸다는 거예요. 모세가 화를 내죠. 하나님은 그걸 거룩한 곳에서 먹으라고 했는데 왜 그랬어? 화를 낼 때 아론이 뭐라고 그래요? 자, 레위기 십 장 십구 절입니다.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오늘 내가 속죄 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어찌 좋게 여기셨으리요. 아론의 생각이에요. 그러자 모세가 뭐라고 해요? 이십 절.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 그 뒤에는 없어요. 하나님이 야 모세 너 왜 잘못했어? 아니잖아. 내 명령 왜 어겼어가 아니에요. 그 뒤에 기록이 없다는 말은 모세가 좋게 여겼다는 걸로 끝나는 걸로 보아 아론의 그 행위가 받아들여졌다는 얘기예요. 당연히 하나님의 명령은 뭐냐면 속죄제물 남은 거는 반드시 거룩한 곳에서 먹어야 되는데 두려워서 두 아들이 죽은 것 때문에 두려워서 이거를 오히려 태워서 번제로 드렸어요. 그 행위를 받아주셨다는 얘기예요. 다윗의 행위도 마찬가지죠. 제사장 외에는 먹, 아무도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도망가는 중에 자기도 먹고 자기와 함께한 사람들에게도 주어서 먹게 했어요. 그것이 잘못이에요? 아니에요? 정해진 율례에 따르면, 율법에 따르면 잘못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다윗의 그 행위를 잘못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도 안식일에 제자들이 미리, 미리삭을 잘라서 손으로 비벼 먹은 일로 사람들이 하나님의 너 왜 법을 어기냐라고 할 때 이 말씀을 언급하잖아요. 다윗도 그러지 않았느냐? 그거는 다윗이 잘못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하신 그 규례를 어겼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걸 잘못이라고 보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만약 믿음이라는 게, 우리의 믿음이라는 게, 신앙이라는 게 하나님이 명하신 이 딱 정해진 율례와 규례 안에 딱 정확하게 지키고 하나님의 명령에는 무조건 따라야 되는 게 믿음이라면 이러한 일들은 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다윗도 범죄한 거고 모세도 잘못한, 어떻게 하나님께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반해서 해달라고 하냐고요. 아니라고요. 하나님 믿음은 뭐예요? 명령에 하나님이 그런 존재시니까 무조건 따라야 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과의 관계의 차원이고 관계의 영역으로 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관계가 좋으면 어 아버지, 어 어머니, 어 형님, 관계가 좋으면 이거 좀 너무 힘든데요? 이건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 관계가 좋으면 어 들어보고 괜찮, 그런 것 같으면 좀 감해줄 수도 있고 바꿔줄 수도 있고, 이게 좋은 관계예요. 그런데 위압적인 관계면 부당한 지시가 내려와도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좋은 관계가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관계, 믿음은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그 관계 안에서 관계를 이뤄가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어디서 기도하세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죠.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되어 떨어지도록 기도하신 내용이 뭐예요? 할만하시거든 가능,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이 아버지의 원, 아버지의 명령이 뭔지 알아요, 몰라요? 아시잖아요. 네가 십자가를 지는 거야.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해서 십자가를 지는 거야. 하나님이 예수님께 보내신, 이 땅에 보내신 명령이 명확해요. 바뀔 게 없어. 그런데 뭐라고 기도하시냐고요. 세 번이나. 모든 게 가능하시지 않습니까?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제발 좀 옮겨주십시오라고 기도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믿음이 없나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 왜 그러냐 믿음이 없다 안 하시잖아요. 심지어 예수님 뭐라고 고백하세요? 십자가 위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나님이 예수님을 버리신 적이 있으신가요? 예수님이 그걸 모르시나요? 그런데 그렇게 고백하는, 그런 것처럼 느껴질 때 그렇게 고백하는 예수님이 믿음 없다고 하지 않으세요. 이게 하나님과 예수님의 관계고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관계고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이 있다면 견고한 믿음, 그러니 이 정해진 율례와 규례 견고하게 꼭 지켜야 믿음이 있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관계를 그렇게, 그걸 알기 위해서 우리가 더 말씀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를 알아야 이 믿음 안으로 나아가죠. 안 그러면 자꾸 이 정해진 그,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그 율법 나눠가지고 꼭 이걸 지켜야만 믿음이 있는 거라고 착각하니까 심지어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 박잖아요. 믿음의, 믿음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고 관계의 영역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관계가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고, 늘 아버지와의 관계가 좋을 수만은 없어요. 하지만 조금 더 아버지와의 관계가 더 좋은 관계를 이뤄갔으면 좋겠습니다. 안 좋은 관계가 없으면, 시간이 없으면 더할 나위 없겠지만 우리의 연약함은 그럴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명하심에 순종하고 하나님과 더 깊은 친밀한 관계를 맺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친밀한 관계. 그래서 하나님을 단지 두려움의 대상인 경외가 아니라 정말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그 경외의 대상으로 섬기는 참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